준치, 저희가 흔히 이제 말하는 썩어도 준치라는 그 생선인데, 준치 세 마리에, 준치 세 마리에 만 원 주고 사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도 지금 준치는 접해본 적이 없어서 어, 좀 약간 망설여지긴 하는데, 일단은 노량진 자체에서 지금 오늘 준치가 들어와서 어, 준치회를 떠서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상인분들이. 그래서 지금 구매를 해온 거고요. 어, 맛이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지금 떠봐서 어떤 맛일지 어, 제가 리뷰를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지금 오면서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준치 회 무침, 준치 구이, 그 다음에 준치 찜, 어, 다, 다용도로 사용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심해에서 사는 어종이라서 압력을 좀 많이 받고 자라는 생선이래요. 그래서 살이 좀 단단한, 어, 단단하면서 부드러운 그런 식감이 있는 생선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흔히 말하는 썩어도 준치라는 그런 것처럼 요 생선 같은 경우에는 썩어도 맛이 변함이 없어서 그런 맛이, 그런, 음, 그런, 그런 속담이 붙은 그런 명칭의 생선인데, 일단 눈은 굉장히 투명하고 맑아요. 굉장히 투명하고 맑고. 그러면 먼저 비늘이 있는 생선부터 작업을 좀 할게요. 비, 그 주방에서 그 흔히 이제 저희 그 말씀드리면 비늘 치는데 비늘이 많이 튄다고 하는데, 이렇게 비늘이 좀 약한 생선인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밀어도 비늘이 벗겨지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밀어도 비늘이 벗겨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그 제가 주로 이제 그 민물 낚시할 때 붕어 비늘 벗길 때 쓰는 방법인데요. 어, 이렇게 손으로 밀어도 비늘이 벗겨지는 경우에는 손으로 미시면 됩니다. 그럼 비늘이 튈 이유가 없죠. 그리고 만약에 비늘을 치실 때, 어, 비늘을 치실 때, 어, 비늘이 많이 튀는 그런 어종 같은 경우에는 비닐을 씌워서 그 비닐 안에서 비늘을 치시면 비늘 치는 게 좀, 어, 좀 사방에 튀는데 그 방지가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비늘을 먼저 칠게요. 지금 이 준치 비늘 같은 경우에 색깔은 갈치처럼 빛나거든요. 그리고 껍질이 상당히 되게 얇아서 되게 약한 것처럼 느껴져요. 약한 것처럼 느껴지고, 지금 일단 살은 좀 많이 단단한 편이에요. 살은 좀 단단한 편이고, 어, 지금 요 생선 같은 경우에 배 쪽은 지금 살이 별로 없는 것 같고, 등 쪽은 살이 좀 빵빵한 편이고, 일단은 한번 제가 떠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청어 같은 뭐 그런, 그런 것처럼 장가시가 굉장히 많은 생선이라고 하니까 가시를 최대한, 어, 제거할 수 있으면 제거해보고, 그리고 나중에 회로 먹을 때는 장칼집을 많이 넣어야 되는 생선 같아요. 자, 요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비늘이 금세 다 벗겨졌죠. 어, 한 마리 더, 한 마리. 자, 준치를 한번 손질해 볼 건데요. 자, 지금 준치가 지금 보니까 요 밑에 배 있는 부분 지금 있잖아요. 배 있는 부분에 여기 지금 가시가 좀 만져져요. 가시가, 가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지금 보시면 요렇게 지금 배 부분인데 배 부분에 가시가 지금 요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좀 밀면 살을 좀 치고 나올 것 같은데 이 부분에 있는 가시 때문에 칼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일단은 요 아가미 쪽으로 해서 일단은 좀 따주고요. 음, 따주고 그 다음에 요 여기 여기 있는 요 부분도 잘라주도록 할게요. 잘라주고 그 다음에 내장을 지금 요것도 지금 안에 기름기가 좀 껴있는 상태인데 어쨌든 여기 지금 잔가시가 굉장히 많은 생선이라고 해서 가시 부분을 신경 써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피 있는 부분을 닦아주시고, 가시하고 지금 살하고 이렇게 분리되는 거 보니까 살은 좀 많이 약한 것 같아요. 살은 좀 많이 약한 부분인데 실제 지금 이 부분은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회를 다 떠보고 나야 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가미 상태 확인해 드릴게요. 자, 아가미 상태는 이렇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자, 이렇게. 색깔 잘 나. 자, 이제 준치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요것도 어, 손으로 비닐이 벗겨질 것 같은데 일단 손으로 한번 먼저 벗겨보고 안되면 또 칼로 한번 벗겨보고 하도록 할게요. 자, 자, 잠깐만. 음. 여기 뼈 위치 있는데 넣고 뼈가, 뼈가 좀, 뼈가 굉장히 약한 생선이라서 넣고 이렇게 오로시 될 것 같거든요. 자, 뼈를 타주고 이렇게 해서 오씨. 지금 요, 요 부분, 요 부분, 아, 이 부분이 안 나오는구나. 이렇게 하면.
이 부분 밑으로 갔네. 이렇게. 잠깐만. 윗부분에 뼈가 있고, 뼈가 굉장히 지금 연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접힐 정도로 뼈가 굉장히 연한 생선이긴 한데, 밑에 있는 요 가시, 요 가시 굉장히 딱딱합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뾰족하고 단단해요. 위에 있는 부분은 굉장히 약한 대신에 위에, 그 밑에 있는 부분, 여기 있는 이 부분은 딱딱해서 안 접혀요. 요 부분은 접히는데 요 부분은 안 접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만약에 들어간다 하면 요 부분 가시는 필히 제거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이 부분은 뼈가 약하니까 어, 잔뼈만 끊어주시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 청어처럼 <clears throat> 지난번에 청어처럼 위쪽에 지금 뼈가 좀 있어요. 위쪽에, 요 위쪽에 지금 뼈가 좀 만져지고요. 저 위쪽에 뼈가 살짝 만져지고, 가운데 쪽에 뼈가 있고, 밑쪽에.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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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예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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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가운데 부분은 지금 뼈가 좀 많이 없앤 거고, 이쪽에 지금 양쪽 옆으로 해서 잔가시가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이 가운데 뼈 부분은 날려서 그냥 살을 버릴 거고, 요 부분은 칼집을 주, 주, 주도록 할게요. 지금 그 외 부분은 지금 없는데, 어쨌든 보시면 지금 윗선, 윗선 쪽에 뼈가 있고, 그 다음 가운데 뼈, 그 다음 밑에 쪽 이렇게 보시면 보여?
응, 점점이.
음. 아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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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뼈가 있는 위치예요.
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갈비뼈를 제거하고, 어, 아, 갈비뼈 제거하기 전에 껍질부터 벗기자. 껍질부터 좀 벗겨놓고 갈비뼈를 제거하도록 할게요. 지금 요거 마찬가지로 껍데기가 쉽게 벗겨질 것 같거든요. 음. 자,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네요. 자, 다음에 음. 자, 이제 갈비뼈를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살이 굉장히 무른데, 일단 갈비뼈는 없어요. 갈비뼈는 일단 없, 굉장히 없애거든요. 갈비뼈는 없으니까 일단 제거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앙뼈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지금 집게로 빼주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여기 이쪽 한 줄, 이쪽 한 줄, 이쪽 한 줄에 있는 뼈가 좀 살짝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잠깐만 집게 이렇게 또 꺼내놓기로 빼보는 데까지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가운데 있는 중앙뼈는 굉장히 깊게 박혀 있는데 이쪽 양쪽 끝에 있는 거는 살짝 박혀 있거든요. 살짝. 그 지금 중요한 거는 혼해놓기로도 지금 잘 제거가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쪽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날려도 지금 양쪽 이제 이 날리는 거 양쪽 끝으로 해서 잔가시가 살짝 있거든요. 요거는 어, 새꼬시로 새꼬시로 뼈채 썰어서 먹도록 할게요. 나머지도 갈비살 다 제거하고 영상 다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중앙뼈를 제거했는데 지금 지금 제가 지금 여, 여러 방향으로 썰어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잔가시가 좀 꽤 많아요. 지금 그대로 청어 같은 경우보다는 지금 가시 피는 느낌이 좀 있어서 이거 만약에 드신다고 하시면 지금 잔가시가 혼해놓게 안 잡혀가지고 지금 못 뽑거든요. 그래서 위아래 칼집을 다 주셔야 될 것 같아. 위아래 보시고 지금 맛은 어, 청어회 있잖아요. 청어회. 청어회에서 고소한 맛이 좀 빠진 느낌. 어, 좀 부드럽, 부드럽긴 한데, 부드럽고 좀, 어, 부드러운 식감은 청어 식감 비슷하긴 한데, 담백합니다. 청어보다는 지금 많이 담백합니다. 지금 맛이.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음, 글쎄, 제, 제, 제 입맛에는 완전 맛있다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잔가시 제거가 이건 지금 관건인 것 같은데요. 잔가시를 위아래로 칼집을 다 내주셔야 돼서 청어보다 좀 더 어, 손이 좀 많이 가는 그런 생선인 것 같습니다.
지금 가시를 자르실 때는 지금 이쪽으로 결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그 결 반대 방향으로 썰어주시면 이렇게 뼈 잘리는 소리가 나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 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양쪽으로 지금 뼈를 좀 잘라준 거라서, 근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해도 뼈가 씹혀요. 지금 뼈가 좀 많이 씹히는 식감이라서. 자, 이게 준치 튀김인데, 이게 준치 튀김인데 보시면 이제 밑면이에요. 밑면이니까. 자, 밑면을 기준으로 해서 놨을 때 제가 지금 그 준치가 이렇게 있으면 어쨌든 이거 좀 이따가 그거는 그림을 그려 설명해 드리고요. 지금 뼈가 있는 부분을 제꼈을 때, 자, 이거 좀 찍어줘. 자, 이 지금 이쪽 기준으로 해서 뼈가 이제 요렇게 지금 뼈 모양이 나와 있는 부분인데, 그 옆에서 제껴보면요, 지금 준치 뼈가 누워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누워 있거든요. 이러, 그러니까 지금 뼈가 지금 표면에 요렇게 박혀 있다고 하면 칼집을 넣으면 잘릴 텐데, 뼈가 이렇게 중간쯤에 이렇게 살짝 누워 있어요. 이 살을 타고 이렇게 누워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여기는, 여기 있는 뼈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서 있잖아요. 뼈가 뼈가 이렇게 서 있으니까 칼집을 준다고 하면, 칼집 위에서 준다고 하면 썰릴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 이 뒷부분에 있는 뼈는 뼈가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 아침에 막 썰어보고 했을 때 걸렸던 부분이 요거 같은데, 뼈가 이렇게 누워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누워 있으니까 지금 요게 칼집을 주, 주더라도 깊게 주지 않으면 안 썰리는 것 같아요. 지금 요거는 지금 칼집을 안 준 상태에서 지금 튀긴 건데, 자, 보시면 요거는 요 정도 각도로 해서 지금 있는 상태고, 자, 앞부분도 보시면 어우, 살벌하네. 앞부분도 뼈가 누워 있습니다. 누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칼집을 등 쪽으로 줬을 때는 좀 썰릴 수 있는 위치 같긴 한데, 지금 뼈가 이런 식으로 길게, 예, 누워 있어요. 뼈가 누워 있으니까 요거는 칼집을 표면에 주면 썰리는 느낌이 들 것 같은데, 어쨌든 뼈 위치가 지금 이렇게 누워 있다가 서 있다가 또 다시 살 속으로 누워 있는 위치라서 어, 잔칼집을 줬을 때는 어, 이게 지금 해결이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뼈 위치, 뼈 위치 보시면 어, 어쨌든 지금 보시면 뼈 위치가 제각각이거든요. 제각각. 하나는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 가운데는 위쪽으로 다 있고, 요 안쪽도 지금 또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저 요, 요 안쪽으로도 있고요. 요 안쪽으로도 있고, 가운데 쪽으로 올라온 것도 있고, 어쨌든 이거 잔가시가 되게 살벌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 다 있구나. 이래서 안 되는구나.
그래서 지금 보이시죠? 가시 보이시죠? 가시가 지금 가운데 쪽은 위쪽으로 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서 또 옆쪽으로 퍼져 있는 게 또 있고 해서 지금 제가 장칼집을 위에다 위아래를 다 줬는데도 지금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를 봤더니 이런 형식인 것 같고, 어쨌든 새꼬시를 치더라도 이 가시 정도는, 그러니까 이 가시를 피해서 얇게 이런 식으로 새꼬시를 친다고 하면 모를까, 어쨌든 최대한 얇게 해서 가시가 지금 요 방향으로 나 있거든요. 가시가 지금 요 방향으로 이렇게 나 있으니까 요런 방향으로 해서 새꼬시를 치시는 게, 이렇게 보시면 가시가 주로 나 있는 방향은, 자, 이렇게 해서 살로 보시면 근육의 결이 이런 식으로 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 요 방향대로 가시가 있어요. 요 방향대로 이렇게 열어보면, 자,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 지금, 자, 보이시죠? 여기 있는 이 결 방향, 자, 결이 지금 이렇게 나 있는데, 그 생선, 그 생선 그 껍질을 깠을 때 그 생선 결이 있잖아요. 그 결 방향대로 이렇게 가시가 나 있거든요. 결 방향대로 가시가 나 있으니까 새꼬시를 칠 때는 결 방향 대각선으로 해서 좀 촘촘하게 찌시면 가시, 가시를 좀 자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그 준치를 사셨을 때 회로 드실 때는 그렇게 드시는 게 맞, 맞는 것 같습니다.